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하심으로 오늘 말씀 묵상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존귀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오늘 또 새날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동행합니다. 주여, 은혜를 주시고 붙들어 주시고 말씀의 조명과 인도하심을 바랍니다. 성령님, 저희들을 말씀으로 인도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주의 교훈과 훈계로 저희들을 양육하시고 인도하옵소서. 날마다 말씀으로 세상을 이기게 하시고 주님과 동행하는 복된 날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예수가 함께 계시니 부르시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네, 레위기서 보시겠습니다. 레위기서 17절부터 20장 17절부터 27절까지입니다. 누구든지 그의 자매 곧 그의 아버지의 딸이나 그의 어머니의 딸을 데려다가 그 여자의 하체를 보고 여자는 그 남자의 하체를 보면 부끄러운 일이라. 그들의 민족 앞에서 그들이 끊어질지니.
그가 자기의 자매의 하체를 범하였은즉 그가 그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월경 중에 여인과 동침하여 그의 하체를 범하면 남자는 그 여인의 근원을 드러냈고 여인은 자기의 피 근원을 드러냈은즉 둘 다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네 이모나 고모의 하체를 범하지 말지니 이는 살붙이의 하체인즉 그들이 그들의 죄를 담당하리라. 누구든지 그의 숙모와 동침하면 그의 숙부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은 그들의 죄를 담당하여 자식 없이 죽으리라. 누구든지 그의 형제의 아내를 데리고 살면 더러운 일이라. 그가 그의 형제의 하체를 범함이니 그들에게 자식이 없으리라. 너희는 나의 모든 규례와 법도를 지켜 행하라. 그리하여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거주하게 한 땅이 너희를 토하지 아니하리라. 너희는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이 모든 일을 행함으로 내가 그들을 가증히 여기노라. 내가 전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그들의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라. 내가 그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너희에게 주어 유업을 삼게 하리라 하였노라. 나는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너희는 짐승이 정하고 부정함과 새가 정하고 부정함을 구별하고 내가 너희를 위하여 부정한 것으로 구별한 짐승이나 새나 땅에 기는 것들로 너희의 몸을 더럽히지 말라. 너희는 나에게 거룩할지어다. 이는 나 여호와가 거룩하고 내가 또 너희를 나의 소유로 삼으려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음이니라. 남자나 여자가 접신하거나 박수무당이 되거든 반드시 죽일지니 곧 돌로 치라. 그들의 피가 자기들에게로 돌아가리라. 이 레위기서에 있어서 중요한 이 포인트는 바로 하나님의 거룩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하십니다. 특히 이스라엘 백성은 이 세상의 제사장 나라와 거룩한 백성을 삼은 언약 백성이죠. 세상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은 한 민족을 부르시고 그 민족이 아브라함으로부터 기원했죠. 그래서 그 민족, 그들이 장차 국가를 이루고 제사장 나라가 되면서 하나님이 인류의 메시아, 인류의 이 구원자를 그 통로로 바로 제사장 나라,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이스라엘 그 땅에 보내시는 구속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그 민족을 출애굽한 그 이스라엘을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고 그들에게 율법을 주시고 그래서 그들이 거룩한 백성으로 사는 길을 가르쳐 주셨죠.
그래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백성들의 이 거주지, 아브라함에게 이미 약속하셨던 그 약속의 땅, 바로 가나안 땅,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는 그들에게 어떻게 보면 율법을 갱신하는, 율법을 다시 상기시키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특별히 하나님의 이 다방면의 모든 영역에 거룩을 요구하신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앞에 다루었던 18장에 다루었던 근친상간의 문제에서 또 하나님께서 강조하고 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보면은 사람이 자기 누이하고 결혼하면 둘 다 이것은 백성에게서 끊어지리라고 말씀합니다. 누이, 자기의 여동생, 자기 자매와 결혼하는, 정말 우리가 상상도 못할 일이죠. 그런데 이런 일들이 가나안 땅 당시에 있어 왔고요. 요즘 해외 토픽에도 종종 나오는 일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제 부끄러운 일이라고. 오늘 여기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이런 근친상간의 이러한 성적인 이런 관계들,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는 표현들이 몇 개 나오죠. 부끄러운 일이다. 그리고 이 무엇입니까? 가증한 일이다. 더러운 일이다. 이렇게 주님은 말씀합니다. 정말 이건 하나님의 이 창조의 질서, 가정 질서, 가정 제도, 그다음에 이 결혼, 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떻게 보면 깨뜨리는 그런 어떻게 보면 악한 행위고 죄악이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명령으로 명령하십니다. 그 다음에 월경한 여자와 동침하는 것, 그것 역시 백성에게서 끊겨져야 한다고 말씀하시고, 여자가 월경 중에 그것을 알고도 성관계를 가졌을 경우, 그런 경우에 한해서 하나님께서 아주 가혹하리만큼 백성에서 끊어질 것을 말씀하시죠. 그 다음에 여기 보면 고모, 이모, 숙모, 형수, 제수 이런 동침에도 벌을 피할 수 없다. 하나님께서 거기에 대해서 반드시 하나님의 형벌이 있다는 거죠. 숙모, 형수 혹은 제수와 동침했을 경우에 둘 다 그 관계를 가진 둘 다 하나님의 벌을 받아 하나님의 자손을 보지 못하고 죽을 것이다. 이것은 자식을 남기지 못하고 죽는 것은 당시에 최고의 수치, 최고의 부끄러운 일이었죠.
이것은 바로 비정상적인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어기는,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는 그 비정상적인 이런 가증스럽고 부끄러운 근친상간과 이런 성적인 관계, 이런 것들에 대해서 하나님은 반드시 거기에 대해서 대가, 형벌을 받도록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런 가증한 짓을 한 사람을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공동체를 내치는 겁니다. 공동체에서 내쳤어요. 이것은 바로 공동체를 거룩한 하나님의 언약 백성 공동체, 이 백성은 하나님이 특별히 구별해서 인류 구속을 위하여, 인류 구원을 위하여 예비된 민족, 거룩한 삶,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삶이 요구됐죠. 그래서 하나님이 거듭거듭 강조했죠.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하나님의 이 언약 관계, 언약 이 공식, 그 언약 백성이 하나님의 백성으로 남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명령과 규례와 법도를 지키는 겁니다. 거룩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공동체의 죄가 만연하고 들어오는 것을 금하기 위해서 아주 엄하게 이러한 가증한 죄에 대해서 단도리시키고 구별시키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가증한 짓을 한 사람들을 공동체에서 내치고 끊어내도록 하셨어요. 오늘날 우리가 이 코로나 팬데믹 시대, 이 시대에 이 소위 말하는 이 사회 거리두기가 이제 사회적 거리두기가 이 팬데믹 시대의 풍속도인데요. 하나님께서는 특별히 이 영적으로, 육적으로 이 죄에 대해서 거리두기, 사람들이 망각하는데 단지 우리 육체의 이런 전염병을 피하기 위해서 거리두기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영혼을 지키기 위해서 우리 육체를 죄로부터 지키는 이런 진정한 이 거리두기, 영적 거리두기, 죄에 대해서 거리두기가 정말 요구되는 것입니다. 성경에 형수와 제수의 경우 예를 두는 경우가 있었죠. 그것은 바로 시형제 제도, 계대 결혼이라고 하죠. 그래서 무엇입니까? 형제가 아이 없이 죽었을 경우에 그 가문을 계속해서 핏줄을 이어가기 위해서 그때에는 그 사별을 전제로 해서 계대 결혼이라고 해서 그때는 하나님이 허용했습니다. 그것은 간음이 아니죠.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이 가정의 성결, 성의 성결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있습니다. 이 거룩한 성생활, 저는 철저히 하나님이 내신 합법적인 부부 관계에서의 성입니다. 성은 아름답습니다. 거룩합니다. 깨끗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거룩을 요구합니다. 그 거룩하고 깨끗한 아름다운 성을 부부 안에서 하나님은 부부 안에서의 즐거움, 쾌락을 주시고 또 자녀를 낳고 가정을 세우고 이 인류가 생육하고 번성하도록 주신, 그래서 성은 굉장한 은총이고 축복이죠. 그런데 마귀는 이 하나님의 통치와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이 창조를 이 훼손하고 초기부터 무력화하고 파기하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이 세우신 이 가정을 공격하고 바로 죄가 들어오게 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특별히 이 성 질서를 문란하게 하고 이 가정 시스템을 붕괴하고 결혼이라고 하는 이 규례를 망가뜨리는 그 전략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바로 이 근친상간에 대해서 덩달한 이 진노와 형벌을 말씀하셨습니다. 정말 우리가 오늘 문란한 이 성도덕, 성윤리가 땅에 떨어져 버린 시대에 우리의 몸과 영혼을 지켜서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서 이 거룩한 이 관계, 성생활, 부부 안에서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더럽히거나 짓밟힌 일이 없, 우리 몸과 영혼을 짓밟힌 일이 없도록 더 깨어있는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제 이 가나안 입성하게 될 이 가나안 백성, 가나안 땅에 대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죠. 그것은 뭐예요? 너희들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그 가나안의 풍속을 따르지 말라는 거죠. 가증한 풍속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하나님이 그 백성을 진노하셔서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쫓아냈다는 거죠. 쫓겨난 이유가 바로 가증한 이 풍속 때문에. 근데 그 가증한 풍속의 대표적인 것이 이 앞에 나눴던 점, 이 몰렉에게 자기 자녀를 불에 태워서 죽이는 그런 가증한 짓들, 또 성적인 음란한 것들, 이런 것이 다 가나안의 풍속과 규례였죠. 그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이 내침을 당하고 쫓겨나고 하나님 앞에 진노를 받고 또 가나안 땅이 그들을 토해냈다. 그래서 너희들이 하나님의 명령과 법도를 지키지 않고 가나안의 풍속을 따른다면 그 땅이 너희를 토해낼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구별하였다. 차별화시켰다. 구별하고 선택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에는 책임과 의무가 따른다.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길은 세상과 구별되는 것이다. 구별되는 삶이다.
특히 하나님께서 마지막에 내가 너희들을 나 여호와가 거룩하니 내가 너희를 나의 소유 삼으라고 너희를 만민 중에서 구별하였습니다. 그 소유가 뭐예요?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되리라. 유일하게 이 세상의 나라와 민족 중에 하나님 이스라엘을 소유 삼으셨죠. 근데 그것은 바로 온 열방을 구원하기 위한, 결국에 온 열방을 자기 백성 삼고자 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었죠. 그래서 그 백성을 보존하기 위해서 거룩을 요구한 겁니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거룩을 명령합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를 지켜 행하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이방인들의 풍속, 그들을 따르지 말라. 그리고 너희의 몸을 구별시켜라. 너희의 영혼을 구별시켜라. 이렇게 주님은 말씀합니다. 우리가 오늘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들로서 끝까지 우리의 영혼과 우리의 몸을 죄악으로부터, 특히 음란한 것들로부터, 우상숭배들로부터, 이 우상숭배와 성적인 타락을 하나님이 함께 결부지, 당시 고대 근동 이 가나안 땅에 그런 죄들이 난무했기 때문이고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이죠. 우리 몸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입니다. 주의 성령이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이 성전을 창기의 전으로 바꿔서는 안 되고 성령의 전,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입니다. 그래서 주님 앞에 거룩한 신부로 서는 그날까지 이 명령을 지켜 순종함으로 우리가 구별된 삶, 깨끗한 삶, 거룩한 삶을 살아서 끝까지 하나님의 백성으로, 자녀로 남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여, 이 근친 상간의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형벌과 대가를 또 하나님의 진노를 말씀하셨습니다. 공동체로부터 맺힘을 통해서 끊어내고 주 하나님의 공동체를 죄의 오염으로부터, 특별히 이 성윤리와 또 가정질서, 결혼을 파괴하는 이 악한 행위, 가증한 것들로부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셨사오니 우리의 몸과 우리의 영혼을 하나님 아버지 늘 주님 깨어서 지키게 하시고, 우리 이 바로 성적인 타락이 근친 상간으로 우리를 유혹하는 것들이 아주 가까이 있음을 알고 늘 삼가 조심하고 깨어있게 하시고 하나님을 두려워함으로 우리가 그런 죄에 아버지 하나님 주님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늘 지켜주옵소서. 그리고 내가 너희를 내 소유 삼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부르셨다는 이 말씀 기억하면서 하나님 아버지 주의 명령에 순종하고 세상 풍속을 따르지 말고 하나님 우리가 구별된 삶을 살도록 도와주시고 주님 앞에 거룩한 신부로 끝까지 순결을 지키고 거룩한 백성으로 하나님의 진노를 피하는 저의 삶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축복합니다.